Window? Yeah, I don't.
아이, 아이고 카일러 여기 있었네요.
아빠 우리 어디가?
디에프에이 여권 신청하는 곳. 오늘은 한필 조카 예예와 오정이의 여권 문의를 하러 가는 날. 새초미와 째까니의 필리핀 여권을 만든 게 육 년 전. 뭐가 필요한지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다 까먹었다. 비자용 사진도 찍어야 하고 외무부 위치도 바뀌었다길래 답사차 겸사겸사 가본다. 결국 신청 자체는 엄마인 처제가 할 일이지만 애들 여권 만들어 놓으라고 막연하게 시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절차마다 하나씩 자세히 지시해 일이 진행되기 때문에 내가 최신 과정을 알아놓으려고 한다. 필리핀은 이런 행정 업무의 진입장벽이 높은 편. 그래서 고작 여권 만드는데도 아직도 브로커나 에이전트 대행이 활개를 친다.
Welcome to the Department of Foreign Affairs.
Two children. So what should I need to prepare for their application? No, not yet, sir. I just come back and go and come back always. Ah, maybe I'll need to come back again and again. 어, 뭐야? 문을 닫았네. 아, 꼬리꼬리 땡그리. 누나들 여권 물어보러 왔는데 외무부가 문을 닫았네요. In the Google Map, they open인데 they didn't update네요.
우정이요, 예예.
오정이야 예예도 언젠가는 한국에 우리랑 같이 놀러 갈 거니까 여권을 만들어 놔야 되거든.
Pacific, Pacific Mall transfer here.
어, flood before.
Uh,
아, 이게 for passport application.
for online appointments. Kita rice.
But if below seven years old, you can walk in이야. How old is the 오정이?
G G?
어, seven이야?
Seven.
Then no need online application인데. 어.
Jollibee?
얘들아, 배, 배고프니? 졸리면 먹을까? 오정이, 예예, do you guys have a passport? No?
왜? 한국에 가게?
Someday. Long, long, I don't know when. 아이들에게 너무 희망을 주면 안 됩니다. 또 그러면은 숫자 세고 있거든요. 아주 긴 시간을 잡아놔야지. 사실 오늘 계획으로는 외무부에 들렸다가 아이들을 놀이공원에 데려가려고 했는데 휴일이라고 같이 쉬는 놀이공원. 결국 놀이공원도 못 가게 됐다. 케빈 미니미 많이 먹어요. 애들은 넘쳐나지만 갈 곳은 없는 필리핀 세부. 그래서 결국 온 곳은 세부 아쿠아리움.
Wala. Cash. Cash only.
How about 지캐시?
GCash wala. They don't have internet. Also no cash. The ano, A T M.
에이티엠기도 꺼져 있고 지캐시도 안 되고 카드도 안 받고. 아?
Book online.
아, 진짜 불편하게 해놨다. 기상천외하구만. 나름 규모가 큰 시설이고 한데도 이런 식으로 운영되는 거 보면은 친절머리가 나. 근데 온라인 봐봐. From tomorrow. This ticket.
Ah, oh, tomorrow. Withdraw. S M.
아씨, 저기까지 걸어갔다 오라고?
Oh, you withdraw. Ah, we go to S M C side and we we park here. Right?
Train, 어. 사실 오늘 희소식이 있다. 대충 삼, 사 년 후에나 가능하지 않을까 막연하게 생각했던 조카들의 첫 한국 방문. 그 예상 시기가 살짝은 더 앞당겨질 것 같다. 아이들의 여권이나 비자 준비도 있지만 역시 가장 큰 건 돈. 우리 사 인 가족만 한국 가는 것과는 달리 훨씬 큰 비용이 필요하다. 그런 면에서 너무나 멀어 보였던 미래. 그런데 연초에 소개했던 영어 앱 스픽에 구독자분들께서 너무나 큰 호응을 주셔서 한 달 만에 스픽 측에서 다시 연락이 왔다. 보통 일 년에 한 번 주어질까 말까 한 기회인데 구독자분들 화력에 나도 스픽도 깜짝 놀랐다. 이 기세라면 빠르면 이번 겨울, 늦어도 내년 겨울이 기대된다. Hello. The passport size picture.
Yes, sir.
You know?
For visa, sir?
Yeah. So, so the only, only two, this one and this one. So how about the clothes? There is a rule, diba?
Uh, yes, sir. You have a color t-shirt, sir? Nagko na mga t-shirt na available mo, ma'am. Mga may pangbata.
Ano naman yung t-shirt?
Polo shirt, ma'am, ba?
뭐 티셔츠가 있네? What's the t-shirt?
Polo shirt. Rigid collar, ma'am.
<laughs>
Ah, cooler na, ma'am.
Wala, no?
Hmm, rigid collar.
Shop so. Let's go other Photoshop.
Get your glasses first. 안녕 친구들. <laughs> 그러니까 진짜 아이들이 태어나기 전에도 있었던 고대적 유물 같은 놀이시설인데 리액션은 티익스프레스 저리 가라. 이거 줘야지. Glasses 줘야지. <laughs>
춤 하는 거 봤어?
아, 이렇게 이렇게 하던데. <laughs>
매일 눈 감을 때 생긴 괴물이 있었어.
아, 아, 너가 눈 감으면 나오는 괴물이 있었어?
Pang visa.
코리아 비자.
Korean visa.
자, wear this jacket.
Wow.
I-kuha siya i-close.
비자 신청을 언제 해볼진 모르겠지만 온 김에 찍어보는 비자 사진.
아빠 이제 한국 사람.
Ang palingkuron.
그치, 둘 다, 둘 다 한국의 피가 있는.
Ang
아, 너무 예쁘다.
Hmm, Korean man ni siya. Sarang. Uy.
와.
Straight, stand straight ana. Na ana ana.
Close 오케이야, 저거?
Okay ra na yan sa ina. Dili na di ma-edit. Hold die.
사진 찍는 모습을 보니 생각나는 육 년 전 새초미와 째까니. 그때도 막연하게 미리 찍어놨던 사진. 그렇게 몇 달 후 우리 가족은 처음 한국에 갈 수 있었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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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Ah, ikarap pa na siya. Okay, sige. Yerin next. Imuhang kuan. Buhok.
진짜 저렇게 안 해도 돼?
Iipit imong tunggan.
사진만 찍는 건데 왜 가슴이 뭉클해지는지 모르겠다.
Okay na pa?
아, 이쁘네요.
Gawa pa daw.
이쁘네요.
Ila ta, mga one hour.
야. 먼저 일월에 스픽 구매해주셨던 분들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그때 망설이다 구매 시기 놓친 분도 계실 텐데요. 이번에는 저번 영상과 또 다른 스픽 활용법 보여드릴 테니까 기회 놓치지 마세요. 가끔은 당장 영어 써야 하는데 겁도 나고 그 상황에서 쓸 영어 미리 연습해보고 싶을 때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외무부나 이민국, 대사관 같이 말실수하면 안 될 것 같은 관공서 갈 때 그렇거든요. 그럴 때는 스픽 신기능인 프리톡 비주얼 모드로 공부하니까 마음이 든든하더라고요. 원하는 인물 상황에 맞춰서 에이아이와 실전 speaking 연습하는 게 프리톡인데요. 기존엔 글자만 떴다면 비주얼 모드에서는 내가 설정한 상황이 눈에 보이는 화면으로 나타납니다. 이번에 외무부 갈 때 비주얼 모드를 연습했더니 긴장이 확 풀리더라고요. 스픽의 프리톡 탭으로 가셔서 나만의 시나리오 만들기 누르고 캐릭터 고르시고 원하시는 상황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필리핀이나 미국이나 이런 영어권 나라 들어갈 때 공항 이민국 가장 걱정되잖아요. 그 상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Hello, sir. I see you do not have a return ticket.
까만색, 까만색 옷이네.
Can you tell me why?
Actually, I'm the permanent resident in Philippines because I because I married to a Filipina. So I think I don't need a return ticket, isn't it?
I understand, sir.
보세요. 좀 더 몰입감 있게 실제 그 상황 속에서 대화하는 기분이 들죠. 이게 저처럼 한국어 직역해버려서 콩글리시 남발하는 초보한테 너무 좋습니다.
How long have you been making videos?
From the twenty seventeen or eighteen? 아, since, since, since twenty seventeen or twenty eighteen, I think it's already been eight years. 그리고 여기 톱니바퀴 버튼 설정에서 힌트를 켜두면 미리 무슨 말 하면 좋을지 에이아이가 힌트도 주고요. 그리고 실시간 교정 요게 진짜 유용한데요. 내가 하려는 말이 부자연스러울까 걱정될 때 일단 자신 있게 질러보는 거예요.
What kind of work do you plan to do here?
I'm taking a video in Philippines, YouTube.
Oh, that's interesting.
아, 나라 이름 앞에는 the가 필요하고 유튜브 앞에는 전치사 for가 필요해요. I'm taking a video in the Philippines for YouTube. 그럼 이렇게 스픽이 어색한 콩글리시 표현 바로 교정해 주니까 찝찝함도 사라지고 속이 시원합니다. 아, 근데요, 저번 신년에 스픽 소개해드리니까 어떤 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요즘 챗지피티로도 설정하면 영어 대화 가능한데 뭐하러 돈 내고 스픽 쓰냐.
네, 맞습니다. 챗지피티 같은 걸로도 영어 대화 가능합니다. 저도 이미 해봤죠. 그런데요, 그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 에이아이가 투자한 게 바로 스픽입니다. 아무리 에이아이 모델이 발전해도 영어 학습에는 그에 맞는 전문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 아닐까요? 포브스 에이아이 오십에 챗지피티와 나란히 이름을 올린 세계 최고 수준의 영어 회화 앱, 바로 스픽입니다. 자체 기술이랑 최신 에이아이 엔진을 결합했기 때문에 영어 학습에서 완전히 다른 경험을 제공합니다. 자, 영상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 링크 통해 들어가셔야만 최저가 할인율로 스픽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거기다 피나이티비를 통해 구매하신 분들은 비즈니스 여행용 표현 피디에프 이 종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같이 스픽하시죠. Wala pa, diba? Done? 아, 예. 예예와 오정이의 증명사진. 이 사진을 하루빨리 쓸 수 있으면 좋겠다. 집으로 가려다가 뭔가 아쉬워서 들린 누스타 호텔 꼭대기에 sky 전망대가 생겼길래 가본다. Hello, where can I ask about the sky deck? Yeah.
Skydeck at the New Star, sir.
응? What?
아까 airplane?
Airplane? <laughs> Airplane 탈까? Can we use sky deck?
Yes, sir. Do you have a reservation?
No.
I'm sorry, sir, but we're fully booked na po.
네. 그냥 가는 게 또 아니었군요. 아쉽군요. 되는 게 없군요. 개 콩만한 전망대인데 이것도 예약이 필요하네. 아, 잘하네. 아, 발도 갖다 댈 줄 알고 잘하네.
와, 손백맹이군요. 손백맹이.
나 화나면 이길 텐데.
구백십삼. <laughs> 방해하고 있어. 누나들 사진 찍는데 방해하는 땡그리. 카드 내놓으라고 난리다. 호들갑. 야, 호들갑, 호들갑. 야, 호들갑, 호들갑. 난리 나, 난리가 났다. 야, 아주 난리가 났어.
Ah, 봐봐 이거.
와, 잘 먹는군요.
Isa ning airplane.
아니, <laughs> 별걸 다 하네.
짠.
와, 너무 이쁘죠?
Ayo, Je. Oh, butang dire.
<laughs> 어, 너무 이쁘죠?
Hatag mama nimo ha, nagmuli mo ma. Hatag ni mo mama sa bag.
에? 아, 샌들 신어서 아프군요. 샌들을 신고 와서 뒤꿈치가 아픈 오정이. <laughs> 어기적 어기적.